안녕하십니까, 탈무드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제가 이제 마스에서 운전하면서 여러분께 인사를 올리면서 또 오늘 활기차게 주말을 시작해보고자 합니다. 이제 울진, 지금 제 친구 만나러 가는 길이거든요. 이게 덕구라고. 지금 구독자님들이랑 소통하고 있어요. 항상 일방적인 영상이 아니고 서로 간의 그런 커뮤니케이션. 아, 근데 너무 추워갖고서 지금 나 밖에를 못 나가서 여기 안에서 먹고 왔네. 뜨끈하게 먹고 가겠습니다. 잘 먹었다. 이불 사러 가야 돼, 이불.
뭘로 할래? 파란색, 저색. 뭐가 좋아?
파랑으로 할까? 저희 울진 가는 길에 잠깐 들렸어요.
너무 좋아.
그냥 보여줘.
오늘 밤이 기대돼. <laughs>
지금 너무 만족스러워요, 지금. 지금 저녁만 기다려줘요. <laughs> 지금 저녁만 기다려줘요. 극세사 이불 샀고, 요거는 패드예요.
패드.
극세사 패드. 이따가 저희가 깔 건데 서울에서 이렇게 사올 수 있었는데.
그치, 그치.
나는 사실은 일부러 안 사왔잖아, 우리가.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저희 노지 차박하면 따로 이제 뭐 그런 오토 캠핑장에서 쓸 수 있는 돈이 안 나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최대한 뭐 먹을 거라든가 그 다음에 이렇게 구매하는 것들 이렇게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와서 그냥 사는 게 좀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덕구, 오늘 제가 친구 만나러 가는 길이잖아요. 덕구 만나러. 이제 덕구한테 연락을 해놨어요. 금방 간다고. 그래서 여기서 한 1시간? 1시간 반 정도면 이제 덕구 쪽으로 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덕구야, 좀만 기다려라. 갈게. 친구야, 반갑다. 너 만나러 왔다. Let's go. 와, 지금 젊어져서 나왔습니다. <laughs>
<laughs> 진짜 <laughs> 3살 젊어졌네, 3살.
여기가 약간 약 알칼리성 물을 쓰고 있는데, 여기 지금 만지면은 여기서 지금 겨울에 썰매 타도 돼요. <laughs> 싸서 미끄러져요. 와, 지금 너무 나른해갖고 지금 말이 잘 안 나올 정도예요 지금. 마스야, 내가 왔다. 온천하고 왔다. 들어갈라나 모르겠어요.
일자로 됐나? 안녕하십니까, 털무드입니다. 오늘 진짜 황금 스팟 찾았습니다. 저희 지금 어둑어둑해지기 전까지 일단 퀵하게 자리 세팅하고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장소 진짜 대박입니다. 이 파도 소리가 와. 오늘 이 차박의 대미를 장식할 용품 소개 입장. 자, 요거 들어왔거든요. 지금 요거 검은 비닐봉지. 요거 때문에 오늘 저희가 최고급 구스에서 자는 느낌을 한번 느껴보려고요. 극세사 매트. <laughs> 극세사 매트 나왔고요. 와, 이거 완전 꽃무늬, 완전 내 스타일. 오, 대박. 저 외할머니네 온 것 같은 느낌이야. <laughs> 요거 나옵니다. 요거. 이거 있어야 돼요. 이거 무조건 겨울 차박에는. 와, 잠깐만요. 이거 완전 지금 나 지금 너무 흥분 상태거든요. 잠깐만요. 온천까지 다 지금 씻고 왔기 때문에 여기 먹고 자면 돼요. <laughs> 너무 행복해요 지금. 화장실도 거의 엎어지면 코달거리 있어갖고. 자, 이렇게 이제 마스를 정박을 시켰습니다. 오늘 자장가는 파도소리. 완전 명당 섭렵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정박을 시켜놨고, 오늘 그 호텔 스위트룸 예약했거든요. 자, 오늘 강원도에서 구매한 극세사 요거 이불 그리고 요 매트까지 세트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세팅이 됐고, 여기서 짜잔, 바로 그냥 오른쪽 돌리면은 바로 바닷가. 요 view, 요 바다를 보면서 방어 한 점. <laughs> 자, 방어 세팅해 주세요. 야, 진짜 잘 잡았다 오늘. 문제야, 우리가 오늘 대책을 강구해야 돼. 전지훈련 왔잖아. 마스 이제 겨울에 어떻게 운영할지 좀 고민을 해야 되네.
밖에서 음식을 해 먹어야 되는데.
와, 지금 마스 너무 추운데요 지금. 아무튼 젓가락 하나 하고, 뭐 한다고?
육개장.
육개장 이거 하나 하고, 저도 오늘 육개장 가겠습니다. 우리 비상대책을 해야 돼. 겨울에 어떡하냐 마스. 얘가 다른 애들보다 겁나 춥거든요. 창문도 많아갖고 바람도 엄청 들어오고. 구독자 여러분들 마스 어떡하죠 겨울에? 겨울에 잠정 휴업해야 되나? <laughs> 지금 이제 씻다가 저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녁 반찬은 뭡니까?
방어회 육개장.
와, 이거 방어에, 저는 술을 안 먹는 거 이제 좀 아시는 분 아실 텐데 <laughs> 저는 빤타. 그리고 요거 뭐예요? 오늘 씻다가 갖고 온 게
미소
또 이 술을 보니까 또 미소가 지어지네요.
고생했어요.
어우, 진짜 노지가 쉬운 게 아니야. 노지 너무 힘들어.
근데 이 감성이 있잖아. 힘든 만큼.
요거 때문에 하긴 하는 건데.
내 맛있어?
맛있다. 맛있어요. 와, 보이세요 이거 방어? 먹어봐. 진짜 끝장난다. 와, 진짜 맛있다 방어. 와, 지금 마스 그 혹사 논란 나올 것 같아. <laughs> 마스 혹사 논란 나올 수도 있어. 야, 근데 봐봐. 지금 이 소리 들려? 와, 아, 춥잖아 일단 기본적으로. 마스 차 자체가 추워. 여기는 창문이 몇 개야 다른 차에 비해서. 추워요 얘가. 이게 방어와 함께 또 하루가 이렇게 저물어 갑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되게 활기차게 인사드리는 털무드 이야기의 털무드입니다. 오늘 제가 굉장히 지금 <laughs> 기분이 좋거든요. 아, 이거 전지훈련 왔는데 이거 동계차박 가능할 것 같아요. 지금 에코플로우랑 이매텍 연결해서 지금 뜨끈하게 잠을 잤고, 어제 요거 있지 않습니까? <laughs> 요거 극세사 그 이불 세트. 와, 이거 동계차박이 가능할 것 같다고 지금 완전 확신을 하고 있는데 이 맛에 하는가 봅니다. 차박을 진짜 잘 잤습니다. 와. 죄송합니다. 제가 뭐 건방진 게 아니고 손이 시려워서 손 좀 넣겠습니다. 어우, 추워. 겨울에 사실 고민을 했습니다. 이 마스를 잘 데리고 다닐 수 있을지 없을지. 그래서 더 추워지기 전에 우리가 뭐가 필요하고 또 이 마스한테 좀 부담이 될 수 있는 게 있으면 사전에 좀 어떻게 좀 고민을 해보려고 전지훈련을 나왔는데, 오늘 자보니까 일단 제가 내복을 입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지금 내복 하나도 안 입고 요 프랑스 패션 다시 들어왔는데 내복을 다시 싹 뭔가 히스텍 같은 걸로 장착을 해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지금 파워 뱅크 배터리가 지금 하나가 있거든요. 이 보조로 할 수 있는 그 보조 배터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속 시원하게 맘 편하게 그 이매텍 전기 매트를 좀 써보자. 지금은 오늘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시간에 대해서 막 압박이 있고 막 와 이거 어떡하지? 이렇게 해갖고 이제 보조 배터리를 하나 살 거고, 자, 세 번째는 뜨끈한 방석 핫팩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보온 장비 그런 것들을 옆에다가 싹 설치를 하고, 마지막 네 번째는 지금 고민하고 있는 게 그 난방 텐트 안에 마스가 얘가 키가 커요. 생각보다 <laughs> 키가 커요. 그래서 높이가 되기 때문에 이 난방 텐트를 한번 올려볼까. 그렇게 하면은 이제 전지훈련 소기의 성과를 좀 달성을 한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올라올라고 합니다. 아, 지금 올라올라고 해요 막.
오늘 마스에서 쿠킹 클래스 있다고 그러던데. 와, 이거 뭐예요?
너구리.
너구리 쿠킹 클래스.
아니, 나 아침부터 막걸리 먹는 모습 보고 엄마 아빠가 나 호적에서 파는 거.
와. 장인 장모님이 아침부터 막걸리 먹고 있으니까 호적에서 팔 수 있습니다. 요거 좀 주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우, 커피 진짜 잘 먹었습니다. 이따 또 먹어야지. 안녕하십니까, 털무드입니다. 제가 어저께 이제 전지훈련 개념으로 지금 울진, 경상북도 울진에 지금 아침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정박을 해서 잠을 싹 잤는데 너무 춥긴 추웠습니다. 전지훈련 나온 것 치고는 추웠는데, 그래서 저희가 뭘 더 준비해야 되고 앞으로 이 마스를 또 겨울에 끌고 다니려면 또 이래저래 또 준비가 필요하기 때문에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 또 깨닫는, 그리고 또 전지훈련의 맛을 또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서울로 올라가는 일정만 남았는데 아침에는 저희가 뭐 너구리 한 마리 몰고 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밥을 먹었기 때문에 또 든든해갖고, 그러면은 저희가 또 다음 영상에 또 만나뵐 수 있을 것 같은데 또 주말 편안하게 보내십시오. 그럼 이상 털무드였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바로 올라가겠습니다. 이상 털무드였습니다.